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드리프트코인 설명을 좀 드려 볼 건데 지금 현재 이 드리프트코인의 최신 뉴스들 최신 속보들 그리고 최신 이슈들까지 하나하나씩 확인을 해보면서 영상을 바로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나온 기사를 보시면요 알트코인 시즌 주춤 지수 21로 하락 비트코인 독주체제 구히나 라고 이렇게 기사가 나왔는데요 자 외신 보도에 따르면 상위 100개 코인 중에 75%의 상승률이 지난 90일 동안 비트코인 상승률보다 높으면 알트코인 시즌 그리고 반대의 경우에 비트코인 시즌으로 판단을 합니다. 자, 현재 지수는 지금 현재 20일 지수고요. 비트코인 상승세가 알트코인 대부분의 상승률을 압도하고 있음을 보여주며 시장이 비트코인 시즌에 더 가까워지고 있음을 나타낸다고 합니다. 자, 사실 이 홀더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건이 알트 시즌이란 말이죠. 그렇죠? 알트 시즌인데 이 알트 시즌이 지금 지수가 50이 넘어야 돼요. 올라면. 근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 알트 시즌이 26이었는데 지금은 더 낮은 21로 떨어졌어요. 그러면은 지금 현재는 우리가 이 알트 시즌을 기대하기는 조금 힘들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 분석가들 중에 하는 얘기가 뭐냐면 6월달에 불장이 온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오늘이 6월 19일이에요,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6월달 11일 정도 남았거든요. 그럼 과연 11일 안에 이 알트 시즌이 올 것인가? 저는 못 온다고 봅니다. 그런데 우리가 크게 놓고 봤을 때 2025년도를 놓고 봤을 때는 시즌이 오긴 와요. 오지만 2017년도 이때는 이제 알트코인 최초의 불장이 있었죠 저 그렇죠? 이때는 모든 알트코인들이 다 올랐어요 근데 이때 당시와 똑같은 불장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 2025년도는 여러분들 선택적 알트코인만 오릅니다 이 선택적에는 ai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실물자산 토큰이 있어요 그래서 요두 가지만 오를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이 AI에는 뭐가 있는지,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그리고 실물 자산 토큰에는 또 어떠한 종목들이 있는지. 이거를 우리가 좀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어떤 코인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지 제가 그거를 조금 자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자, 다음 기사를 보시면요. 기관은 멈췄지만 고래는 미친 듯이 샀다. 어떤 코인이길래? 라고 기사가 나왔는데 주요 고래 투자자들이 한 달간 약 38억 달러 규모의 이 e 코인을 매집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반면에 개인 투자자들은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분석돼 시장 내부의 수급 구도가 뚜렷하게 엇갈리고 있는데요. 암호화폐 전문 매체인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온체인 데이터 분석 업체 센티멘트는 1,000개에서 10만 개사이에이 e 코인을 보유한 고래 및 상어 지갑들이 최근 30일간 총 149만 토큰을 추가 매수했다고 해요. 지금 앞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알트코인이 지금 현재 지수가 엄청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렇죠 떨어지고 있는데 고래들이 사고 있어요 오히려 반대로 자이 코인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세력이 바로 이 고래 세력들인데 이 고래 세력들은요 여러분들 돈이 되지 않거나 혹은 이득이 되지 않으면 절대로 투자를 안 하는 애들이요 그런데 지금 현재 상황이 알트 코인의 시즌이 오기가 힘든데 그렇 오히려 지수가 떨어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고래가 코인을 매집을 하고 있대요 왜 할까요? 지금 미친듯이 사는 게? 이 고래들이 사는 코인이 조만간 엄청난 상승이 나올 수도 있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왜냐? 얘네는 돈이 안 되고 이득이 안 되면 투자를 안 하기 때문에. 그러면 우리가 이 고래들이 지금 미친듯이 사고 있는 이 코인이 어떤 코인인 줄 알면 우리도 충분히 수익을 낼수 있다라는 거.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이 고래들이 지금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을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2025년도는요. 이 코인을 가지고 있냐 없냐에 따라서 올 한해 큰 돈을 벌 것이냐 못벌 것이냐로 귀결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고래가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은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선택적 알트코인 AI와 요 실무자산 토큰 요두 개가 포함된 코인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정말 중요하니까요 끝까지 시청을 해주시고 지금 현재 고래들이 사들이고 있는 이 코인 전부다 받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여기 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자산운용협회에서 오랫동안 근무했던 사실들은 저희 구독자분들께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저는 여기 보시는 것과 같이 매달 이렇게 보고서를 정기적으로 받아보고 있는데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 자료는요 세계 1위 자산운용사인 바로 블랙록의 투자진행 보고서인데 자, 일단 제가 3월달에 받았던 이 보고서의 내용을 좀 빠르게 보여드리면요 자 이렇게 코인에 대한 중요한 내용들이 나와 있는. 다들 보이시죠. 그렇죠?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바로 이 부분이에요. 자 이게 뭐냐면 바로 3월달에 이 해외 글로벌 투자자들이 진행을 했던 코인 투자 내용들입니다. 자이 중에서도 여기 10번 항목에 바운스 토큰이라고 되어 있고요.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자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자 구글 번역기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6일 9,100만 달러 투자 후에 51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이 내용 그대로 업비트 화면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실 거는 3월 6일 510%자 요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업비트로 가서 이렇게 바운스 토큰 보고요 자 3월 6일이 언제인지 자 3월 6일 자 3월 6일이 요때죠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을 때몇 프로 나왔어요? 519% 나왔죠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3월 6일 510% 이상 나온다 상승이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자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여기 24번 항목 보이시죠 얼마 전에 이비싸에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상승을 보여줬던 코인이죠 그렇죠? 24번 항목에 게임 빌드 코인 마찬가지로 오른쪽에 이렇게 투자 내용이 쭉 나와 있는데 자 이것도 제가 복사를 해서 번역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번역을 했더니 3월 31일 6천만 달러 투자 후에 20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이것도 마찬가지로 비썸에서 확인을 해볼 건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건 3월 31일 200%자 이것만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자비썸으로 가서요 자 이렇게 게임 빌드 확인을 해볼 건데 자 3월 31일 자 언젠지 31일 31일 자 요때죠 31일이 그쵸 요때부터 최고점까지 딱 찍었어요 몇 프로 나와요 205%가 나와요 그런데 보고서에서는 3월 31일 200% 이상 상승 예상이 된다고 나왔죠 어때요 여러분들 정말로 정확하지 않습니까 자, 그래서 여기를 한번 보시면요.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바운스토큰 코인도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2월 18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 그리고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때 당시에 매수하셔라. 전부 다 말씀을 드렸었고 저 또한 여러분들께 매수가 15,000원에서 16,000원 구간에서 매수하세요. 말씀드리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15,000원 구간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456%. 평가 손익이 9,100만 원이 났습니다. 정말 대박이지 않습니까? 자, 그리고 이 게임 빌드 코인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보고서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상승이 나오기 전날자인 3월 22일 날짜에 정확한 매수가부터 시작해서 1차 목표가 2차 목표가 전부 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저 또한 4원 구간대에서 매수 들어갔고요 수익률 187% 평가손익 1800만원이 났습니다 1800만원 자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걸 뭐 자랑하고자 말씀을 드리는게 아니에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께는요 매달 보고서를 통해서 어떤 코인이 언제 상승하고 그리고 또 얼마나 올라갈건지 얼마에 사셔야 되고 언제 팔아야 되는지까지 제가 매일 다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아직까지도 저한테 이렇게 알림 문자 못 받고 계신 분들은요 자 상단에 제 번호 있죠 010-6344-5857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이렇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앞으로 상승할 코인이 뭔지 전부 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근데 이게 끝이 아닙니다 다시 보고서로 돌아와서 제가 5월 끝에 이렇게 6월 달 보고서를 받아왔었죠 자이 보고서에서도 당연히 중요한 내용들이 담겨져서 왔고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 보겠습니까 바로 이거죠 바로 6월 달 투자 내역들이겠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11만 항목 이 코인 명이 있고요 이 코인에 대한 투자 내용이 오른쪽에 쭉 나와 있는데 제가 이 투자 내용을 그대로 복사를 해서 구글 번역에다가 번역을 한번 해볼게요 자 번역을 했더니 6월 29일 날 8억 3600만 달러 투자 후에 1020% 이상 상승이 예상이 된다 라고 나와 있는 거 다들 확인하셨죠 자 여러분들 이거는요 저희에게 정말로 큰 기회입니다 저는 이미 이 코인 매수에 들어간 상태고요 저희 구독자 분들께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린 상태거든요 자 근데 제가 이렇게 코인 명만 이렇게 가려놓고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제가 영상에서 상승 전에 코인을 미리 공개를 했다가는 저와 회사의 입지가 굉장히 곤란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코인명만 가려놓고 말씀드리는 점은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대신에 저한테 아직 이 코인에 대해서 알림을 못 받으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직접 문자로 한분한분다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번호 보이시죠? 010-6344-5857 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6월 29일 날 최소 1000% 이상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이 코인의 이름과 함께 매수가 매도가 목표가까지 제가 이런 식으로 전부 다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6344-5857자 이쪽으로 종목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수익이 될 만한 정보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